교회에서 자체 제작한 큐티 매거진을 받고 너무 좋았어요. 매일 성경은 두 달에 한 번씩 본문이 바뀌어서 흐름이 끊겼는데 우리 큐티는 매달 본문이 연결된다는 점이 특별히 더 좋았습니다. 요즘은 말씀 기도 본문이 큐티 말씀과 또 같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깊이 있게 성경을 이해하고 또 묵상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큐티를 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겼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이 큐티 방식이 맞는지, 하나님의 생각보다 나의 생각이 더 높아지지는 않았는지, 도대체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졌어요. 그런 고민들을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렸더니 큐티 클리닉을 하면 되겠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랜만에 인도에 계신 김선영 목사님을 만나서도 좋았고, 큐티는 하나님과의 데이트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살짝 부담으로 다가왔던 그 시간이 설레이면서도 기다리면서 큐티를 하게 되더라고요. 강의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는데 그 중에 성경을 대할 때 신약뿐 아니라 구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이 큰 은혜와 깨달음으로 제게 다가왔고요. 그래서 강의 후에는 내 생각대로 성경을 해석하지 않고 말씀 속에 드러나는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려고 많이 연습하고 있어요. 또 말씀의 압점이라는 표현이 제게 마음에 깊이 남았는데요. 삼손이 목마를 때 우묵한 곳을 쳐서 샘물이 터져나온 엔학고레처럼 말씀이 나의 마음을 터치해서 하나님 마음에 더욱 합하여가는 그 말씀의 압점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큐티를 대하게 됐다는 점이 크게 달라진 점이에요. DKC 큐티 매거진으로 큐티 생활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저녁마다 남편과 아이들이 모여서 큐티 나눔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아이들이 묵상을 하면서 이해한 말씀을 또 나눔을 통해서 들을 때마다 아이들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부모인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laughs> 기쁜 소식은 온 가족이 큐티를 시작하면서 저희 남편이 말씀에 대한 열망이 커지게 되면서 얼마 전부터 성경 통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큰 감사죠. <laughs> DKC 큐티 매거진은 다림줄이다. 매일 큐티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삶의 중심을 잡아주시고 또 우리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주시는 것을 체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삶의 다림줄, 저희 가정의 다림줄이 바로 DKC 큐티 매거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DKC 큐티 매거진은 우리 가정의 다림줄이다.